애가 말을 하네?
니들 뭐야?
차 번호가 좀 알고 싶은데.
에? 파스타에 숭늉 말아먹는 <laughs> 소리 하고 있네. 무슨 차?
트럭. 여기서 대나무를 실어가는 놈들이 있었지.
폐를 보고 싶으면 돈을 가져와. 오늘따라 율곡이의 어머니이신 사임당이 보고 싶네요. <laughs>
이 동물원에서 벌어지는 일 중에 내가 모르는 일이 있을 것 같나?
그러니까 네가 그걸 다 봤다고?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나 이 친구야. 어머, 엄마마, 갚아봐라. <laughs> 참말로.
야, 이제 그만하고 얘기를 좀!
어, 이런 싸바 맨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를 시켜. 하루에 수백 번씩 안녕하는 게 얼마나 지겨운지 알아? 이런 시베리아의 삼촌 새끼 부셔갖고 믹서에 달달달 갈아가지고 튀겨먹은 치킨, 바베큐, 조리덕감 에이아이보다 더 무서운 사람 새끼들아, 이 싸바.
야, 싸가지, 너 내 말 들리는 거야? 어, 진짜? 정말로? 야, 인간이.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야, 잘됐다. 어? 야, 너 얘한테 얘기 좀 해줘. 어, 통역, 통역. 야, 나보고 자꾸 얘가 이거 고추 수술하잖아. 야, 너 같으면 이 나이에 고추 수술하고 싶겠어?
난 군견이야. 우수한 독일 혈통. 이 송곳니가 개 입에 붙어있을 게 아니야. 사자 입에나 붙어있을 만한 송곳니지.
자식이.
장난감 들고 뭐 하셔. 배도 고프고 졸리고. 아, 푹 좀 자면은 좀 생각이 날려나? 아.
Brother man! Hey! Yo! 당신이 개를 찾고 있는 사람이야?
어, 그래 맞아.
Yo, 이십오 주년 한중 수교 기념식장! Yo, get it! Fast and Furious, man! Ooh.
이거, 이건 뭐죠? 곰탱이?
경박스럽게 두 다리로 걷게 하고.
왜 나를 봐요?
아, 제 조카인데 이 지퍼가 고장이 났어요, 지퍼가.
아니 방금 누가 내 엉덩이 탁.
자식아 좀 잘 좀 하지 그랬어.
감히 내 얼굴에 죽고 싶어?
내가 벌써 두 살인데 세 시간째 이러고 있어. 나 좀 살려줘봐. 자네 집으로 데려가라니까. 앞으로 길어봤자 육 개월밖에 못 사는데 고혈압에 심근경색까지 생겼어. 나 좀 데려가달라는데 집뺨 왜 때리고 지랄이야, 못난 놈.
한 남자가 있어. 사랑의 말도 못하는 네 곁에 손 내밀면 꼭 닿을 거리에 자신보다 아끼는 널 가진 내가 있어.
Dingo.